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아, 숲속의 아침은 고요하고 평화롭고 행복합니다. 하하하하하하. 어, 광활한 우주 공간에 지구가 돌고 있는 모습에 어, 꾸준하게 진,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돌고 있으니 우리가 살아있군요. <laughs> 사랑도 웃음도 <laughs> 즐거움도 습관인 것 같습니다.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아, 지속적으로 꾸준하고 한결같이 웃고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사랑과 웃음 속에서 <laughs> 기쁨과 환희를 가득 채우시고 <laughs> 서로 존중하고 서로 칭찬하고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하루를 마음껏 즐겨보세요. 하하하하하하하. 고맙습니다. 웃어보세요. 사랑합니다. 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